오늘은 여러분이 습관을 바꿔보기로 한 15번째 날입니다. 오늘은 용서하는 연습을 한번 해볼까요? 그동안 용서하지 못했던 어떤 사람을 한번 떠올려 봅니다. 그리고 그를 용서하지 못했기 때문에 여러분이 즐거웠는지 한번 생각해 봅니다. 참 이상하게도 그를 용서하지 못함으로 그가 괴로운 것과 별개로 자신도 괴로웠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. 그는 분명히 용서받지 못할 일을 저질렀을 것입니다. 하지만 그 때문에 왜 여러분이 괴로워야 하는 걸까요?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이 용서하지 못했던 그 사람을 딱 1%만 용서해 봅니다. 그를 이해해 봅니다. 그를 위해서가 아니라 여러분을 위해서 그를 용서해 봅니다. 여러분이 그를 용서함으로써 조금 편안해진다면 여러분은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. 그 사람 때문이 아니라 여러분이 용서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이 괴로웠다는 사실을 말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은 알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이 딱 1%만 더 용서하려고 노력한다면 그 순간 여러분의 마음은 조금 더 편안해진다는 사실을 말입니다. 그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내일을 더 밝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 오늘 하루 성장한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